세계 1위의 인공지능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기 위한 합종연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텔과 퀄컴, 구글 동맹에 이어 네이버와 인텔도 손을 잡았습니다. 현대차그룹이 차세대 모빌리티 기술 선점을 위해 역대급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국내에서만 3년간 68조 원을 투자하고 8만 명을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인위적으로 고객들의 회사채 발행금리를 낮춰주는 증권사들의 영업 관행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낮은 금리로 회사채를 발행할 수 있도록 계열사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분담금을 크게 줄여주기로 했습니다. 기부 체납과 임대주택 부담을 최대 40%까지 덜어주기로 했습니다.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우리는 지금 엔비디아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반론의 여지는 수없이 많지만 인류의 삶을 뒤바꿀 인공지능 생태계 그 중심에 엔비디아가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겁니다. 지난주에 열렸던 엔비디아의 개발자 컨퍼런스는 지금 엔비디아의 주가가 왜 이렇게 높은지 그 이유와 타당성을 우리에게 설명해 줬습니다. 끝없이 자신과 경쟁하며 스펙만으로 압도하는 1등의 모습에 전 세계 빅테크들은 전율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이름만 들어도 아는 구글과 인텔, 퀄컴이 모여 인공지능 소프트웨어를 만들기로 한 건 미래 인공지능 생태계의 언어가 모두 엔비디아로 쓰여질지도 모른다는 공포 때문일 겁니다. 그 생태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인공지능 생태계는 크게 4개의 핵심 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오픈 AI처럼 AI 모델을 만들고 서비스하는 회사와 그에 맞는 인공지능 반도체를 설계하는 엔비디아 같은 팹리스, 이렇게 두 개의 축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설계 도면을 찍어내는 파운드리와 이에 필요한 메모리, HBM을 만드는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네 개의 축이 어느 정도 독립적이었고 표준화된 제품들을 조립하는 수준이었지만 이제 모든 것들이 합쳐지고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AI 인프라 전쟁, 그 중심에 바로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이 앞선에 있는 AI 모델과 이 뒷단에 있는 파운드리와 메모리를 묶어 이 맞춤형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이 자신들만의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곳들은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사양에 맞춰 인공지능 모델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표준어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반 엔비디아 전선의 등장은 반격이 아닌 이 거대한 로마 제국이 된 엔비디아에 맞서기 위한 생존의 문제라는 게 전문가들의 해석입니다. 인공지능 모델에 맞춰 만든 이 맞춤형 반도체를 설계하고 이 고도로 미세화된 공정을 통해 만들어진 첨단 반도체를 묶어 인공지능 서비스까지 돌리는 이 전체 인공지능 생태계를 만드는 경험을 해보지 못하고 도태된다면 결국 최강자에게 다 먹힐지도 모른다는 이 공포가 시작된 겁니다. 미국의 인텔이 네이버의 협업을 제안한 것도 이 같은 맥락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파운드리와 메모리라는 이 막강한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도 인공지능 서비스와 AI 반도체 설계까지 아우르는 이 국내 생태계라도 한번 만들어봐야 이 다가오는 미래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네, 산업부 박혜린 기자와 보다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박 기자.
네.
엔비디아의 이 막대한 영향력에 대항하려는 움직임이 좀 거셉니다. 일단 그 이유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엔비디아는 AI 모델을 구축하고 서비스하는 데 필수인 하드웨어 GPU와 소프트웨어 기술을 모두 장악하며 AI 칩 시장 점유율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건 그래픽 처리 장치, 즉 GPU인 하드웨어뿐 아니라 AI 개발 소프트웨어인 쿠다의 역할이 핵심인데요. 주요 IT 기업들이 동맹을 맺는 것도 쿠다에 맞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게 골자입니다. 소프트웨어는 AI가 다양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추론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짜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IT 기업들을 엔비디아의 생태계로 가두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쿠다는 사용료가 없지만 오직 엔비디아의 반도체에서만 구동된다는 큰 제한이 있습니다. 즉 하드웨어적으로 타 기업에서 엔비디아의 성능을 따라잡은 이 신제품을 내놓더라도 이들 반도체에서는 쿠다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쿠다에 익숙한 개발자들이 엔비디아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네.
AI 산업이 발전할수록 AI 기업들의 엔비디아 의존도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건데요. 최근 열린 엔비디아의 AI 개발자 컨퍼런스에서도 젠슨 황 엔비디아 CEO는 쿠다를 자랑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And so we could, because of CUDA, because we have such rich ecosystem, we could explore this universe.
네, 엔비디아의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선 하드웨어뿐 아니라 소프트웨어 기술을 모두 대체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한 기업이 이를 해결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전에 없던 동맹 체제를 구축하며 엔비디아 독주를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소프트웨어는 연합으로 대응하고 하드웨어는 각사가 비밀병기로 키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소프트웨어는 이제 연합군이 만들지만 결국 이제 반도체 하드웨어가 이제 문제인데 이 삼성전자가 얼마 전 이 네이버에 마하1이라는 AI 가속기를 공급한다고 해서 이 화제가 됐는데 이 AI 가속기라는 게 정확히 뭡니까?
예. 네, AI 가속기라는 개념부터 한번 보면요. AI 가속기는 이 AI가 대규모 데이터를 습득을 해서 모델을 구축한 학습과 해당 모델을 실제 서비스에 활용하는 추론 과정에서 쓰이는 반도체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픽 처리 장치인 GPU와 신경망 처리 장치인 NPU 등을 모두 아우르는 개념인데요. 대다수 기업들은 GPU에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붙인 이 엔비디아 AI 가속기를 학습 추론 구분 없이 활용하고 있는데 가격이 비싸고 전력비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단 이 NPU는 추론에 특화된 상품으로 가격이 저렴하고 전력 효율이 높다는 강점이 있어서 엔비디아의 GPU를 꺾을 대항마로 대두되고 있는 겁니다. 경계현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 사장은 최근 주총에서 데이터 지연 현상을 8분의 1로 줄이고 전력 효율은 8배나 높인 제품인 마하1을 출시한다며 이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마하1은 네이버가 핵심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삼성전자는 칩 디자인과 생산을 맡았습니다. 삼성전자는 마하1의 연내 네이버의 AI 서버용으로 납품하고 네이버는 이 대화형 챗봇이나 AI로 식당 추천 서비스 등을 효과적으로 구현하는 과정에서 마하1을 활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 한 분야에만 이 특화된 좀 경쟁력 있고 싼 모델들이 좀 필요해지고 있는데 그런 문제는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가입니다.
예.
어떻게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까?
네, 시장에서는 워낙 강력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해볼 만한 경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내 NPU 시장의 1세대로 불리는 기업 퓨리오사 AI의 백준우 대표를 제가 직접 인터뷰했는데요.
네.
NPU가 자동차로 따지면 전기차와 같다고 비유를 했습니다. 지금은 GPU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지만 더 효율적이고 저렴하고 지속 가능한 건 NPU로 결국 시장은 NPU로 재편될 것이란 건데요. 실제 목소리 들어보시죠.
지금 빠른 속도로 저희 같은 회사들이 그 NPU를 기반으로 한 제품을 지금 계속해서 고도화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이제 코스트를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저는 NPU 반도체가 앞으로 더 많이 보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최수연 네이버 대표도 이번 주총에서 AI 시대가 되면서 칩 비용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이버는 삼성전자뿐 아니라 인텔과도 손잡고 국내 NPU 기업들의 칩까지 테스트하며 엔비디아의 생태계에서 벗어나려고 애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가격을 한번 제가 비교를 해봤더니요.
네.
엔비디아의 주력 칩 H100이 개당 가격이 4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천만 원대에서 거래가 되는데 이조차도 거의 1년을 기다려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삼성전자의 마하1은 500만 원 안팎에서 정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국내 기업들의 1세대 NPU의 경우 약 200만 원 수준으로 가격 경쟁력이 높습니다. 네이버는 올해 마하1의 성능 검증 등 안정화 테스트를 거쳐 엔비디아 AI 가속기를 대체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네이버를 통해 성능이 검증된다면 MS와 메타 등 빅테크 공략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반 엔비디아 공동전선의 이유는 엔비디아 제품이 비싸기 때문이었고 비용을 감당 못한 유저들이 대체제를 간절하게 찾고 있기 때문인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박혜린 기자였습니다. 현대차그룹과 LG그룹이 오늘 68조 원과 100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미래 경쟁력을 확보하면서도 동시에 나라 경제를 살리는 데 동참하기 위해 투자와 고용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정재홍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현대차그룹이 2026년까지 앞으로 3년 동안 국내에 68조 원을 투자합니다. 68조 원 가운데 절반가량은 미래차 연구개발에 집행되고 나머지 자금도 전기차 전용 공장 등에 투입됩니다. 올해 기아 광명 전기차 공장을 시작으로 내년에는 화성 공장, 2026년에는 현대차 울산 전기차 전용 공장이 가동에 들어갑니다. 서울 삼성동 부지에 건설 중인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GVC도 내년 하반기 인허가를 완료하겠다는 목표로 2030년께 완공이 예상됩니다. 현대차그룹은 이를 통해 국내에서만 8만 명 이상의 인원을 새롭게 채용할 계획입니다. 현대차그룹의 대규모 투자계획 발표는 최근 우리 증시의 추세가 된 주주환원책 강화와 맞물려 있습니다. 구체적인 미래차 대전환에 대한 청사진을 주주들에게 공유하겠다는 겁니다. LG그룹도 주주총회를 통해 미래사업에 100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LG그룹 글로벌 총 투자 규모의 65%에 달하는 100조 원을 올해부터 2028년까지 5년 동안 국내에 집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투자 금액의 50%는 미래 주력 사업으로 키우고 있는 인공지능과 바이오, 클린테크, 이른바 ABC 사업에 집중됩니다. ABC 사업은 구광모 LG 회장이 강조한 LG의 미래 핵심 사업입니다. 구 회장은 이들 신규 사업들을 미래 포트폴리오의 한 축으로 키워가고자 한다면서 위기 극복을 넘어 미래 기회를 선점하기 위한 노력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경제TV 정재홍입니다.
국내 이커머스 시장을 두고 본격적인 쩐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중국 알리익스프레스가 한국에 1조 5천억 원을 투자한다고 하자 국내 이커머스 시장의 절대 강자 쿠팡이 이보다 2배 많은 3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자신들의 장점을 살려서 전국 모든 지역에서 로켓 배송이 가능하도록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예원 기자입니다.
쿠팡이 향후 3년간 물류망 확대에 3조 원대 추가 투자를 단행합니다. 로켓 배송이 가능한 이른바 쿠세권을 전국 모든 지역에 구축하겠다는 목표입니다. 현재 전국 시군구 70%의 로켓 배송을 시행 중인데 오는 2027년엔 5천만 인구 전체를 대상으로 로켓 배송이 가능하다는 게 쿠팡 측 설명입니다. 이를 위해 경북 김천, 경기 이천 등 8개 이상 지역의 신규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자동화 기술도 함께 도입할 계획입니다. 지난 10년간 6조 원대 물류망 투자를 이어온 쿠팡이 3년간 3조 원이라는 큰 규모의 투자를 단행하고 나선 건 중국 이커머스 업체들의 공습이 그 배경으로 꼽힙니다. 지난달 알리는 쿠팡에 이어 앱 이용자 수 순위 2위로 발돋움했고 후발주자 테무도 단숨에 4위로 뛰어올랐습니다. 1, 2위 간 격차는 아직 크지만 초저가를 무기로 한국 시장에 뛰어든 알리, 테무의 성장세는 매서운 상황입니다. 실제 쿠팡 앱 이용자 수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 데 반해 알리의 이용자 수는 1년 새 130% 급증했습니다. 이에 쿠팡의 강점인 배송 강화에 조단위를 투자해 중국 업체들의 추격을 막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겁니다. 앞서 알리는 국내 물류센터를 짓는 등 향후 3년간 약 1조 5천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청사진을 밝힌 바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 판매자들을 대상으로 진행 중인 수수료 면제 혜택도 3개월 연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산 공산품만 아니라 CJ제일제당과 같은 국내 업체들의 입점을 더욱 확대해 시장 점유율을 늘리겠다는 구상으로 보입니다.
어려운 좀 상황이 계속될 것이다라고 국내 이커머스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플랫폼 간의 경쟁도 치열해질 것이고 브랜드들을 입점시키기 위해서 드리는 그런 유인책이나 이런 것들도 더 좀 커져야 되겠죠.
쿠팡과 알리 간 대규모 투자 전쟁에 불이 붙으면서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의 출혈 경쟁도 재점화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TV 김예연입니다.
인위적으로 고객들의 회사채 발행금리를 낮춰주는 증권사들의 영업 관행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요 예측에 참여해서 막판에 낮은 금리를 써내는 방식인데 이 계열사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신용등급에 비해 낮은 금리로 회사채가 발행되고 있습니다. 신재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한국경제TV가 입수한 한 상장기업의 300억 원 공모 회사채 수요예측 결과표입니다. 수요예측 마감 시한을 8초 남겨두고 회사채 발행 대표 주관사인 한국투자증권이 회사 고유자금 100억 원을 가장 낮은 금리로 적어냈습니다. 민간 신용평가사들이 평가한 해당 상장사의 평균금리보다 40bp 낮은 수준으로 채권 가격과 금리는 정반대로 움직이니까 보다 비싼 가격을 제시한 겁니다. 수요 예측일 기준 이 회사의 신용등급인 A+보다 3단계 높은 AA+ 수준의 금리를 제시한 건데 결국 최종 금리는 신용등급보다 2단계 높은 AA 수준으로 결정됐습니다. 같은 회사채 인수단으로 참여한 키움증권도 수요 예측 마감을 4분 남기고 개별 민평금리보다 35bp 낮은 금리에 100억 원을 적어냈습니다.
회사채 시장에 정통한 업계 관계자는 주관 인수 업무를 맡은 증권사가 민간 채권평가사 평균금리보다 낮게 수요예측에 참여한 것이 문제라며 경쟁을 부추기면서 정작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수요예측 이후 상장사는 해당 회차 회사채 모집액을 300억 원에서 600억 원으로 늘렸는데 이 중 400억 원을 대표 주관사와 인수단이 가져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다른 상장사의 회사채 수요예측에서도 인수증권사인 흥국증권이 마감 1분 전 금리 맨 하단에 200억 원을 적었고 또 다른 인수증권사인 키움증권과 미래에셋증권도 민평금리보다 낮은 금리에 수요예측에 참여했습니다. 수요예측일 기준 모두 회사채 신용등급인 AA 플러스보다 높은 triple A 이상의 금리를 제시했고 최종 금리는 triple A 등급을 훌쩍 뛰어넘는 연 3.6%로 정해졌습니다. 주관이나 인수 역할을 맡은 증권사의 금융그룹 계열사가 수요예측에 함께 참여하는 이른바 무더기 입찰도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키움증권이 인수 업무를 맡은 회사채 수요예측에 키움투자자산운용은 민평금리보다 낮은 금리로 참여했고 교보증권도 인수 업무를 맡은 회사채 수요예측에 교보악사 자산운용이 동참했습니다. 신한은행과 신한자산운용은 신한투자증권이 인수 업무를 맡은 회사채 수요예측에 민평금리보다 20bp 이상 낮은 금리를 써냈습니다. 전문가들은 과도한 경쟁으로 발행금리가 적정금리보다 낮아지면서 발행채권의 고평가가 고착된다고 경고합니다. 과열된 개별 회사채 발행 인수 경쟁이 채권 시장의 근간인 신용평가와 신용등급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고평가된다 그러면 가격 왜곡 현상도 일어나게 되고 신용평가에도 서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금감원은 이 같은 증권사의 과열 경쟁에 대해 살펴볼 사안으로 인지하고 있다면서 현황을 파악 중이고 학계와 업계의 의견을 수렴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경제TV 신재근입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뉴스 소개해드리는 마켓플러스입니다. 첫 번째 주제, 하이닉스 신고가 축포. SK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했습니다. 주가가 정말 멈출 줄 모르고 오르고 있는 건데요. 인공지능 AI 수혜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지금 반도체 업황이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개선되고 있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고객사들이 반도체 업황이 저점에 다다랐다고 판단하고 시장 예상보다 강하게 주문을 넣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경우 하반기 공급 부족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증권사들은 하이닉스의 올해 이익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목표 주가도 동시에 올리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사들이 추정한 하이닉스의 올해 영업이익은 석 달 전 8조 5천억 원에서 현재는 12조 3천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다음 주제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펙도 전성시대.
공모주 열풍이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일반 기업뿐만 아니라 이젠 스팩마저도 상장하면 수백 퍼센트 오르는 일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늘 상장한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이죠. 하나 32호 스팩이 장중 200% 넘게 올랐는데요. 스팩의 공모가가 2,000원인 것을 감안하면 3배 넘게 오른 겁니다. 하나 32호 스팩은 공모 과정에서도 흥행을 기록했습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선 1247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고 일반 투자자 청약에선 2000대 1에 넘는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2009년 스팩 제도가 도입된 이후 최고 경쟁률입니다. 이 스팩은 앞으로 제조와 전기, 가스 등의 업종을 대상으로 합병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만약 3년 안에 합병을 하지 못하면 상장 폐지되고 투자자들은 투자 원금에 더해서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스팩은 첫날 급등 이후 주가가 공모가 부근으로 수렴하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노리고 무작정 투자에 나서는 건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시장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실제 하나 32호 스팩도 오늘 오후 3시까지 주가가 6,000원 선에서 거래되다가 장 막판 2,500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플러스였습니다.
정부가 그동안 사실상 세금처럼 걷어갔던 각종 부담금들을 전면 손질하기로 했습니다. 당장 영화 티켓이 싸지고 전기요금과 비행기 값도 소폭 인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영화 티켓을 구매할 때 내는 영화 입장금 부과금, 국제선 항공 운임에 포함되는 출국 납부금, 전기요금에 붙는 전력기금 부담금. 일상 속에서 내는 줄도 모르게 빠져나가 이른바 그림자 조세라 이름이 붙은 각종 법정 부담금이 2002년 관리체계가 도입된 이후 첫 전면 개편됩니다. 특정 공익사업에 쓰인다는 명목이지만 조세 저항이 적어 20여 년 만에 징수액은 3배 이상 불어난 상황. 그 사이 국민과 기업이 떠안은 부담은 더 커졌습니다.
국민건강 환경보전, 원인자 수익자 부담 원칙에 부합하는 부담금 등을 제외한 32개 전체 부담금을 정비하여 연간 2조 원의 국민 기업 부담을 경감합니다.
이번 부담금 재정비로 국민 생활과 밀접한 서비스나 상품의 요금, 가격은 줄줄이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입장권 부담금 폐지로 영화값은 최대 500원 싸지고 출국 납부금은 4,000원 인하됩니다.
전력기금 부담금 요율도 낮아지면서 4인 가구는 연 8,000원, 뿌리기업은 연 62만 원의 전기요금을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세수 불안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부담금이 폐지되면 정부 재정에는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부담금 축소가 결국 감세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영화진흥, 전력산업 기반 마련과 같이 부담금과 연계된 공익사업은 일반 재정을 통해 계속 지원한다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지만 빠듯한 나라 살림에 이마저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세수 결손 감소 이게 너무 심각해서 지금 또 예정되어 있는 감세도 또 있잖아요. 세금 걷는 거에서 가져오겠다는 거거든요. 일반 지원 마련하기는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정부는 국민들이 부담금 개편 효과를 빠르게 체험할 수 있도록 오는 7월 시행령을 개정하고 입법 사안은 올 하반기 국회에 개정안을 제출한다는 계획. 하지만 최근 감세 정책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또 하나의 총선용 카드라는 비판에 국회 문턱을 넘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
서울시가 재건축 재개발의 사업성을 크게 높이는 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 분담금은 낮추고 임대주택 비율도 크게 줄이기로 했습니다. 양현주 기자입니다.
서울 노원구에 위치한 상계주공 5단지. 재건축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집값과 맞먹는 5억 원의 분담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가구당 대지 지분이 낮은 데다 급격한 공사비 인상까지 겹쳤기 때문입니다. 서울시는 이른바 노도강 등 재건축 사업성이 떨어져 진척이 더딘 지역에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우선 지가가 낮을수록 소형 평형이 많을수록 혜택을 받도록 하는 사업성 보정계수가 도입됩니다. 해당 안대로라면 분양주택은 늘어나는데 임대주택은 최대 40% 감소해 사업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이미 건립 당시 용적률이 허용치보다 높아 정비사업이 어려운 고층 아파트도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현재 서울에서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 가운데 용적률 허용치를 초과한 단지 비중은 34%에 달합니다.
2004년도에 용도지역 세분화 이전에 일반 주거지역이 용적률이 400%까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현황 용적률을 최대한 인정해서 재개발 재건축이 가속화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황 용적률을 최대한 인정해 기부 체납과 임대가구 비율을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법적 상한 용적률의 1.2배까지도 늘릴 수 있는데 이때 일부 단지는 종상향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용적률이 높아 리모델링을 추진했던 단지들이 대거 재건축으로 선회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현재 리모델링 추진 중인 76개 단지 중 허용 용적률을 넘긴 단지는 총 63개에 달합니다. 이 밖에 공공기여 부담도 기존 15%에서 10%까지 완화하고 기부 체납에 따른 인센티브 혜택도 42%가량 늘립니다. 서울시는 오는 9월까지 용적률 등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을 확정해 적용할 방침입니다. 한국경제TV 양현주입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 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